매일 태어나는 새로운 것들로 오늘도 세상은 풍성해진다. 은젤의 체험 리뷰 로그, viewing log.
요즘 자차 운전하시는 분들 기름값이 너무 무서우시죠? 저도 운전하기 전에는 몰랐는데 막상 운전을 하고 나니까 10원, 20원 차이도 막 바들바들 떨고 막 더 싼 데로 찾아가게 되는데 요새는 뭐 막 출렁출렁 하니까 참 가계부를 쓸 때마다 기름값의 타격이 만만치 않은데요. 집 주변에서는 어떤 주유소가 제일 싼지 이제 여기 가보고 저기 가보고 하다 보면 알지만 내가 초행길로 어디 먼 곳을 갈 때 갑자기 기름이 부족할 때는 어느 주유소가 싼지 사실 알기가 쉽지 않잖아요. 제 자동차 자체 내비에도 주유소가 있긴 하거든요. 근처 검색 주유소 뭐 이렇게 경로 검색 주유소 이런 게 있기는 한데 예전에 한번 그 경로 검색 주유소 믿고 갔다가 진짜 무슨 어이없는 곳으로 안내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쭉 가야 되는 고속도로를 타고 있는데 무식하게 직선거리만 딱 보고 그 직선거리로 가깝고 싼 데를 막 알려줘가지고 그 주유하느라 사실상 제가 가는 길은 막 엄청 뺑뺑 돌고 톨게이트비도 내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내가 어디를 가든 내가 가는 경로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가장 싼 주유소, 내게 가장 효율적인 주유소 찾는 방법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평소에는 제가 이제 좀 가까운 동네에 운전을 주로 하는데 지금 이제 좀 먼 거리를 갈 거고 마침 제 차량에 주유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일나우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설치 가능해요. 출퇴근 시, 초행길, 여행 시, 연료가 부족할 때 오일나우를 사용하면 주유비를 아낄 수 있어요.
출발하죠.
오일나우에서 도착지, 목적지를 입력하고 경로상 주유소 찾기를 누르면 경로 이탈 없이 가장 빠르고 저렴하게 주유할 수 있는 주유소 목록을 1등부터 차례로 보여줍니다.
아, 지금 나왔어요? 지금 추천 1위가 1740원인 곳이 나왔어요. 여기를 클릭을 하면 바로 카카오 내비로 연결이 되면서 지금 이제 검색한 내 경로상에 있는 가장 저렴한 주유소까지 길 안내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카카오 내비 외에도 티맵, 네이버 지도, 원내비, 맵피, 아틀란 내가 사용하던 내비게이션을 그대로 사용해서 주유소로 바로 가는 길을 안내받을 수 있어요.
저는 지금 현재 이제 목적지까지 한 40km 정도 가서 주유를 하면 됩니다. 이제 진짜로 이제 경로를 이탈하지 않고 저를 잘 주유소에 안내를 해주는가와 금액이 또 다르면 안 되잖아요. 기껏 검색해서 갔는데 금액이 다르면 안 되니까 이제 금액이 맞는지도 봐야 되는데요. 1740원이 맞나? 확인을 해볼게요. 현재 보시면 저는 138km를 더 갈 수가 있습니다. 제 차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100 아래로 떨어졌을 때 한번 앵꼬가 나가지고, 그러니까 앵꼬가 아닌데도 앵꼬처럼 인식이 돼서 차가 움직이지 않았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 40km 정도 가서 주유를 할 거니까 적당한 것 같아요.
초행길을 운전하다 갑자기 연료가 부족한 걸 깨달았을 때 당황하지 않고 오일나우 내 주변 주유소 찾기를 검색하면 운전자 거리를 고려한 최적의 주유소를 1등부터 짜르륵 보여주고요. 전기차 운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이제 전기차 충전소도 검색할 수 있어요. 만약 전기차 충전소가 이미 충전 중이라면 빈자리 알림도 받을 수 있답니다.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왔어요. 금액이 맞는지 보고 주유를 하면 됩니다. 지금 제 차량에는 기름이 아주 조금밖에 없어서 주유가 아주 시급한 상황입니다. 아까 그 100km 아래로 살짝 떨어졌거든요. 저기 적혀있다. 유류세 인하에 따른 판매 가격 인하. 그래서 과연 1740원? 휘발유 1740원이 맞을지. 과연? 아, 보입니다. 저는 금액이 보이시나요? 1740원! 1740원. 맞네요. 1740원이. 셀프 주유소여서 내려서 이제 주유를 하고 저는 한 20리터 넣어야겠어요. 주유를 하고 다시 타도록 할게요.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하여 주십시오. 현금으로.
오일나우를 잘 활용하면 매달 의미 있는 금액만큼의 주유비를 반드시 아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부터는 출발하시기 전에 오일나우에서 오늘의 가격 먼저 확인하고 출발하세요.